안녕하세요. 함께 달리는 오용달입니다. 예, 시청자님, 구독자님들, 이번 한 주 잘 보냈습니까? 예, 오늘은 유월 셋째 주 용달내역을 예, 별로 한 것도 없고 해가지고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유월 십육일 월요일은 어, 오전에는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어, 쉬었습니다. 오전에는 쉬고요. 어, 오후에는 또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 어머니 댁에 가서 예, 청소를 좀 부지런히 하고 하루를 마쳤습니다. 유월 십칠일 화요일은요, 어, 일을 하려고 했는데 뭐 적당한 에, 짐이 없었습니다. 없어가지고 오전에는 체육공원에 와가지고 또, 어, 태양광 충전 또 많이 하면서 예, 걷기 또 한 시간 했습니다. 그래 하면서 뭐 이럭저럭 두 시 정도 돼가지고 예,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유월 십팔일은 월요일 화요일 쉬고 해가지고 예, 세 개 했습니다. 세 개, 금정구 구서동 가는 자동차 부품 한번 하고요. 어, 사상구 덕포동 가는 뭐 통신 케이블 박스 한번 하고, 또 녹산 가는 자동차 부품하고, 요렇게 해서 예, 세 개 했습니다. 그 뒷부분에 제가 그 요일별로 예, 순서대로 이렇게 사진으로 올려놓겠습니다. 유월 십구일 날도 뭐 별 짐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날 야상 한 개 잡고요. 그 다음에 뭐 공원에 가서 맨발 걷기, 또 숲속에 또 맨발 걷기 하는 데 가서 또 맨발 걷기 부지런히 하고 또 하루 마쳤습니다. 유월 이십일 금요일 날은 목요일 날 잡은 야상, 어, 김해 상동입니다. 예, 진열대 자전대요. 예, 요거 갖다 드리고 김해 그 뭐 봉황대공원인가 그거 가서 가져간 아침을 먹고 조금 있다가요. 공원을 두 바퀴 돌다가 어, 창원에서 기장 오는 짐을 잡아가지고 어, 열 시 돼서 상차를 했습니다. 창원에서. 그래 기장 오니까 열한 시밖에 안 됐습니다. 하차하고 날도 뭐 비도 오락가락하고 어, 흐리고 점점 흐려집니다. 이래서 일찍 심하했습니다. 일찍 마치고요. 예, 한 주를, 어, 저는 마감했습니다. 예, 이번 주 한 주도 날이 그죠, 낮에는 상당히 더웠습니다. 아마도 먼 길 다니시는데도 상당히 좀 더워가지고 힘들고요.
또 날이 더우니까 콜 대기하는 것도 그죠. 예, 조금 좀 힘듭니다. 추울 때만 힘든 게 아니고 더울 때도 상당히 콜 대기가 힘듭니다. 뭐 어쨌든지 간에 어, 한 주 동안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어쨌든 뭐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입니다. 예, 자기 스스로에게 어, 충전도 자주 하시고 그래 하면 좋겠습니다. 또 안전운전 또 뭐 뭐니 뭐니 해도 두 번째로 중요하다 아닙니까? 예, 건강이 제일 중요하고 안전운전 두 번째입니다. 예, 벌써 이제 또 한 주가 다 갔습니다. 어, 주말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. 다음 주도 예, 건강한 모습으로 어, 찾아뵙겠습니다. 늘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